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리제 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홍미인을 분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친구 한 친구는 제가 이미 이렇게 분리를 해놨어요. 여기 보이시면 콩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큰 <laughs> 조금 더 큰 소분이에요. 소분 여기다가 분갈이를 해볼 텐데요. 자구는 제가 미리 이틀 전에 띄워놨어요. 그래서 상처도 아물었을 것 같고 이 자구도 조금 말랐을 것 같아요. 이 자구들은 잇꽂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흙을 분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어쩌다 보니까 광고 비슷하게 계속 김제 다육도매센터를 얘기하게 되는데요. <laughs> 이 친구들도 거기에서 1,000원씩 포트당 1,000원씩 데리고 온 친구들이랍니다. 상태가 양호하죠. 그리고 1,000원보다는 더 가격을 줘야 구매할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구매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가성비, 가심비 짱이죠. 먼지가 많이 납니다. 먼지가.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<laughs> 자주 하지 않을 때 잘 몰랐는데요. 전에는 서서 했거든요. 이제 조금 앉아서 하는데, 아이고, 하고 나면 여기 카메라 너무 먼지 많더라고요. 바로 문 열고 들어가면 안방인데요. 바닥에가 아우, 닦고 나면 진짜 흙먼지가 자욱해요. 그래서 문을 닫고 할 때도 있는데요. 대부분 문을 열어놓고 하죠. <laughs> 아이고, 불이 또 꺼졌어요. 보조 라이트가 꺼졌어요. 실은 여기에다가 정야를 이렇게 세 포트를 하나, 한 포트 한 포트씩 이렇게 해주고 싶었어요. 귀엽죠? 이렇게 해도 귀여울 테지만 목대가 있는 아이기 때문에 이 목대 있는 아이들 화분 고르기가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홍미인부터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려고요. 네, 해보도록. 자, 이 화분에다가 홍미인이라 붉은 턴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이 세 친구가 다 들어갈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아이고, 저 나름대로 소분이 아니네요. 오, 나름대로 소분이 아니에요. 저는 소분이라고 <laughs> 생각했는데, 아, 이 세포대가 쏙 들어가네요. 이렇게 해서 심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심어주고요. 그러면 두 친구는 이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<laughs> 하나씩 한 포트 한 포트 심을 수도 있는데, 이 아가는 두 명이라서 <laughs> 머리가 두 개라서 괜찮은데, 이렇게 하나씩은 좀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씩. 그래서 한꺼번에 세 포트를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화분은 이 화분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색깔이. 붉은빛, 약간 조금 하얀빛 도는 톤으로. 그래서 오렌지 빛깔 들어가고 하늘색도 들어가고요. 깔망은 미리 제가 깔아두었답니다. 자, 이제 굵은 마사. 토마토는 좀 굵어서 안 되겠고요. 굵은 마사만 좀 넣어서 배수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흙을 약간 언발이죠. 이쪽이 약간 낮고 높고. 아이고. 자, 이 친구들을 이제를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쪽에 이렇게. 이쪽이 정면이라 이쪽을 좀 바라보게 하고, 두 친구가 앞쪽으로, 제일 키 큰 친구가 이쪽으로 이렇게. 어때요? 이 수영 괜찮죠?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대가 깊고 깊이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묻어서 잡고 해도 별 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쇼생크 <laughs> 탈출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아유, 이 친구도 100분 여기 지금 <laughs> 고무장갑 문이 났어요. 얼굴에가 100분이.
붉은 얼굴에 하얀 백분을 바르고 있는 홍미인 너무 이쁩니다. 아우, 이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. 이 화분은 <laughs> 제가 쿠팡 한 번씩 이용한다 그랬죠? 자, 다른 매장도 가고 또 화분 매장도 가지요. 근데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답니다. 그래도 뭐 매장에 가서 구매하는 거하고 이제 매장에서 파는데 약간 좀 저렴하게 파는 데 있잖아요. 그 가격으로 구매를 했답니다. 살살살 이렇게, 아유, 탈출 안 하고 <laughs> 잘 있네요. 그래서 마사는 붉은 마사 말고 가는 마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얹은 것 같아요. <laughs> 많이 얹었으면 덜어내면 되죠. <laughs> 고봉밥을 만들지 않도록. 자, 아, 이뻐요. 이뻐요. 귀여워요. 귀여워요. 한 김에 정야 친구도 제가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해놨답니다. 이 친구도 여기다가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친구가 잘 어울리나요? 이 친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색감이 이 친구가 잘 어울린답니다. 깔망은 깔아뒀습니다. 자, 마사를 넣고요. 배합토가 이제 바닥이 나갑니다. 바닥이 한 10kg 제가 이번에 분갈이 하면서 쓴 것 같고요. 10kg 정도 남았는데요. 또 한 20kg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의 흙에서는 계피가루 냄새가 아주 무지무지 <laughs> 무지무지는 아니에요. 난답니다. 근데 저는 이 계피가루 향이 싫지 않아요. 아까 막내가 엄마 계피 냄새가 많이 나요. 엄마는 이 냄새가 좋아요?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좋다고 했습니다. 자, 우리 막내가 저때 출연한 거 여러분 모르시죠? 어떻게 출연했을까요? <laughs> 저번에 저한테 출연할 테니까 출연료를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출연할래? 했는데 뭐라고 말을 그때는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아마 이 앞에 쪼꼬미 아이들 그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그때 출연했어요. <laughs> 어떻게 출연했을까요? 퀴즈 낼까요? 200 할까요? 200? <laughs> 퀴즈로 200 할까요? 저도 200도 해보고 싶어요. 구독자님 많이 늘면, 또는 뭐 어느 정도 시기가 되면 입행도 해보고 싶답니다. <laughs> 어떻게 출연했냐면요. 이렇게 <laughs> 진짜 정말 도구가 멍멍거린 것처럼 그런 소리가 났을 거예요. 한 3번, 4번 정도 중간 영상에 아마 중간쯤일 거예요. 중간쯤 지나서 그쯤에서 한 4번 정도 아주 아주 튼튼한 도구 <laughs> 강아지 짖는 소리가 났을 겁니다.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<laughs> 놀랄 거예요. 정말 강아지 같아서 강아지 소리에서 놀라실 겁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 <laughs> 출연료 줘야 될까요? 날마다 맛있는 거, 좋은 거 출연료 따로 안 줘도 되겠죠? 제가 출연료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마찬가지로 정야도 굵은 마사 말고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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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마사로 도토를 하겠습니다. 손톱 끝에 있는 이 가시가 안 부러지게 하기 위해서 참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밑에 밑장을 또 좀 띄워줄 건데요. 밑에 아주 조그마한 밑장들이 많아요. 다 심고 나니까 생각이 납니다. 어쩔 수 없죠. 그냥 이 친구도 좀 크게 되면 이 집이 좁을 것 같아요. 너비가 좁아서 얼굴 크기를 감당을 못하게 될 날이 좀 빨리 올 것 같아요. 그때 분갈이 해주면서 또 한번 정리를 해야죠. <laughs> 전에 같으면 빼서 또 하고 또 하고 했을 텐데 <laughs> 이제는 그렇지 않답니다. 자, 여기 두 친구만 우선 분갈이를 하고요. 나머지 친구들은 나중에 따로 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지저분하게 됐어요. 아, 물티슈 어디 갔지? <laughs> 물티슈. 자, 여러분 카메라 내려갑니다. 오, 이뻐요, 이뻐요. 100분이 있는 친구들. 제가 여기다가 샤워 시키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<laughs> 이쁘죠? 너무 이뻐요. 라이트가 안 받쳐줍니다. 라이트가. <laughs> 저기, 자, 이쁘죠? 아, 너무 이쁩니다. 여러분, 오늘 또 쪼꼬미 친구들 분갈이 하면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다음에 봬요.